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PQR의 무게중심이 요거고, 그려볼까요? 자, PQR 삼각형이 있는데 무게중심이 이거고 PQ의 중점이 M이다. 그럼 MR이 중선이네요. 그죠? 무게중심은 요 중선을 1대 2로 내분하는 점. 여기 이제 무게중심이 되겠지, 그지? 그죠? 네, 중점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5고, 이때 아래 좌표를 구해라. A, B, C라고 하자. 그지? 무게중심이 마이너스 1, 1, 6이다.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3분의 1 더하기 3분의 1 곱하기 A, 2 곱하기 빼기 3, 이건 뭐야? A 마이너스 6인가요? 얘가 무게중심의 X좌표 마이너스 1이어야 되고, 또 3분의 1 곱하기 B, 2 곱하기 빼기 4 하면 B 마이너스 8, B 마이너스 8. 얘가 무게중심의 Y좌표 1이어야 되고, 자, 3분의 C 플러스 10이죠. C 플러스 10. 요게 무게중심의 Z좌표다. 그지? 이해되지? 그럼 ABC 다 구할 수 있다. 그죠? 됐죠? 아, 넘어가죠. 네. 제일 쉬운 단어.